코로나 긴급재난지원금 외국인 난민은 제외?
누구 마스크 빌려줄 사람 있나요?
제 거 쓰세요.
고마워요. 아휴, 마스크 구하기도 힘들고 코로나 확진자 생기면 일도 못하고 힘들어 죽겠어요.
그러게요.
참, 외국인도 긴급재난지원금 신청할 수 있다고 하던데 신청했어요?
아, 그런 게 있어요?
나도 문자 받고 알았어요.
어디에서 신청할 수 있죠?
살고 있는 지역 주민센터에 가서 신청서를 작성해야 한대요.
긴급재난지원금 신청하려고 하는데요.
외국인이세요? 거기 있는 서류 작성하시고 기다려주세요.
여기요, 다 적었어요.
선생님은 지원을 받으실 수 없을 것 같아요. 외국인의 경우 영주권자 및 결혼이민자의 경우만 긴급재난지원금의 지급 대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난민인정자 비자는 대상이 아니에요.
재난에 난민도 힘들기는 마찬가지인데 왜 안 된다는 거죠? 난민만 지원금을 안 주는 건 평등권 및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침해합니다.
난민 인정자는 어떤 사람인가요?
인종, 종교 등 박해를 피해 제3국으로 탈출한 사람을 난민이라고 부르고, 난민 인정자는 난민으로 인정받은 외국인을 말합니다. 난민법상 난민 인정자는 체류 자격과 사회보장 및 기초생활 등에 있어 가장 두터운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.
그렇다면 난민 인정자에게도 재난지원금을 지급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?
네, 영주권자 및 결혼이민자와 난민 인정자 모두 우리나라에서 체류하여 납세 의무를 지며 정부의 보호를 받는 점에서 법적 지위가 비슷하고 코로나19로 인하여 경제적 타격을 입은 점도 동일합니다. 따라서 이 사건 처리 기준이 긴급재난지원금 지급 대상에 외국인 중에서도 영주권 및 결혼이민자를 포함시키면서 난민 인정자를 제외한 것은 합리적 이유 없는 차별이라 할 수 있습니다.
그렇다면 난민 인정자에게 재난지원금을 지급하는 것이 타당하겠네요.
예. 따라서 이 사건 처리 기준은 난민 인정자의 평등권을 침해합니다. 결정 주문. 2020년 5월 13일자 관계부처 합동 긴급재난지원금 가구 구성 및 이의 신청 처리 기준 2차 중 1가구 구성 관련 기준, 2가구 구성 세부 기준 가운데 외국인만으로 구성된 가구에 관한 부분은 헌법에 위반된다.